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노량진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손재석이라 그럽니다. 영어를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튜브 이 자리까지 나오게 된 이유는, 그리고 인사를 드리게 되는 자, 가장 큰 이유는 유튜브 내에서 영어의 점수를 올리는 것, 그리고 가능하면 끝내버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어서예요. 어, 영어는 어휘 영숙어, 즉 어휘가 있고 문법이 있고 그리고 독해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여러분한테 고민이 되는 게 뭡니까? 네, 아마 양이 많기로는 어휘, 깊이로 따지면 그리고 헷갈리기는 문법? 그런데 비중이 가장 많은 건 독해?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자, 각각의 해결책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휘는 학원의 파일을 받아서 올려놓을 동의어노트 면 끝. 음, 영숙어도 한 세네 시간짜리 특강을 여기다 올려놓겠습니다. 문법도 우리 암기노트라는 프로그램 또는 강좌를 올려놓겠는데요. 자, 그거면 일단 어휘, 영숙어, 그리고 문법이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는 독해죠. 독해는 어, 한두 시간 가지고는 되지가 않아요. 이게 공시에서 요구하는 레벨까지 올라가려면 어휘도 많이 알아야 되고, 그리고 또 어, 독해를 자연스럽게 하는 방법도 같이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음, 제가 촬영을 해서 올리고, 물론 어, 아파, 앞에 말씀을 드렸던 어휘나 영숙어나 그리고 문법도 제가 이십 분 시리즈를 만들겠습니다. 자, 이십 분 시리즈란 이십 분 정도 내에 가정법이면 가정법 다 끝내기, 또는, 어, 일정 영숙어를 끝내기. 자, 요렇게 시리즈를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 자, 여러분이 계속, 자, 이제 저와 같이 해주시고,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점수, 우리 요즘 영어가 다 구십 점 이상 맞아야 되잖아요. 그 점수 맞을 때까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자, 이건 지금 인트로 동영상이고요. 자, 저는 노량진 강사 손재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인사드리고 네, 짧지만 네, 강한 특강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박문각에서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손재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어, 저희가 동요노트를 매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가을 정도에 이제 교재를 완성을 시켜서 진행을 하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교재가 방금 완성이 돼서 시중에 나와 있고, 그리고 막 이제 동요노트 어, 우리 기본편과 심화편의 가장 메인이 심화편이죠. 자, 그 파트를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겸사겸사해서 어휘는 이렇게 공부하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말씀도 드리고 싶고, 또 이런 식의 강의가 진행이 되니까 혹시 이 강의가 도움이 되신다면, 자, 그러면 제가 또 열심히 돕겠습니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는 특강입니다. 자, 먼저 어, 우리 부제 동요노트 삼십 강의 기적이라는 거를 어, 제가 피피티로 올렸는데요. 동요노트가 한 이십칠, 팔 강, 조금 길어지면 한 삼십 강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시간상으로 따지면 한 서른 시간 정도가 되겠죠. 자, 그럼 서른 시간 뒤에 일어나는 기적은 뭘까요? 음, 바로 어휘 문제를 틀리지 않게 됩니다. 자, 이번 개정판에서는 근데 어휘라는 게 어휘용 어휘도 있지만 우리 독해할 때도 어휘가 필요하고 그리고 문법할 때도 어휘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쪽 편까지 배려하는 기본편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기존의 동요노트가 그대로 들어가서 자, 이제 있는 심화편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심화편 기준으로 삼십 강 정도면, 즉 서른 시간 정도면 어휘 문제는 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틀리지 않았고 틀릴 생각도 없습니다. 네. 자, 어휘가 잡히면 음, 어떤 일이 생길까요? 저는 뭐 합격도 당연하고, 네, 그리고 우리의 미래가 밝아요도 당연한 얘기입니다. 궁극적인 목표고요. 저는 가장 현실적으로 안정적인 팔십 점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어, 본인 점수가 지금 몇 점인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낮으셔서 이제 막 꽃을 피우시는 분들 계실 거고, 쌤 제가 거의 합격권에 근접을 한 것 같은데 그 기복이 좀 심합니다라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팔십 점이 단단하게 만들어져야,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한 부분이 잡히면서 더 좋은 점수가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어, 누구한테는 이 점수가 그래 뭐 합격은 요즘에 구십 점은 맞아야 되는데, 어, 자, 요건 조금 낮구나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은 다수의 분들은, 어, 이 팔십 점 자체에 도착을 못 하시죠. 네, 그리고 그걸 만들기 위해서 문법도 들으시고 어휘도, 어휘는 보통 독학을 많이 합니다. 어휘도 어떤 식으로 잡고 계시고, 자, 그리고 독해가 반 정도니까 독해 점수 나오려고 하시는데, 근데 이 오 점짜리 배정에서 스무 문제를 한 두세 개, 두 개 정도 요즘에 틀려야 되죠. 자, 그 이상으로, 어, 안 틀려야 되는 건 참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십 점을 맞는다는 게 일단, 어, 이게 궁극적인 목표는 아니지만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거의 일 번에서 십 번까지 대부분 다 맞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저한테는 이게 일단 더 와닿습니다. 나는 팔십 점 밑으로 안 떨어져. 그리고 자, 이제 거의, 어, 내가 정상이 보여 라는 느낌이 자, 이 점수에서 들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오늘 이제 부수 자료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자료 프린트가 안 되신 분들이나 아니면 또 좀 빠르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천십 년, 이천이십 년도 네, 기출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기출을 잠깐 좀 올리겠습니다. 네, 자, 먼저 또 보시고, 자, 지금 요렇게 나와 있는 열 개 중에서 몇 개 정도가 아시는지 네, 한번 체크를 해보십시오. 네, 자, 아마 올해 시험을 보신 분들은 아, 쌤 이거는 시험을 봤기 때문에 제가 체크를 했어요 해서 자, 정확하게 이제 통계가 나오기 어렵겠죠. 만약에 이제 공무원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이제 뭔가 아, 이렇게 시험에 나오는구나 라고 동의어 그리고 영숙어 아, 섞어서 나오는구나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답으로 나왔던 애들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천이십 년 우리가 두 개 시험을 봤는데 이 시험 어휘의 난이도는 여러분한테 높습니까? 낮습니까? 음. 자, 지금 열 문제니까 우리가 구십 점을 맞아야 합격을 한다면 여기서 하나 정도를 몰라야 되는 거잖아요. 본인이 만약에 아차 두 개, 세 개를 모르신다면 자, 그 차이가 이제 그대로 점수에 반영되는 건 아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어쨌든 점수 비율이 그렇게 되죠. 자, 여기서 몇 개를 하셨습니까? 네. 그러면 자, 어떻게 이 남은 시간에 그걸 해결하실지 또 한번 우리가 자문을 해봅니다. 자, 난이도가 좀 낮았기 때문에 십구 년도 거로 좀 피피티를 바꿔보죠. 네. 자, 여기도 답으로 나왔던 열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다시 몇 개를 아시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십시오. 자, 그래요. 아무래도 십구 년도가 조금 더 높죠? 그때는 또 서울시 시험도 별개로 쳤던 때이기 때문에 또 서울시는 어휘 등으로 약간 악명 높은 부분이 있어서 자, 국가직은 유사했지만 지방직, 네, 그죠? 서울시 같은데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 들어가 있어서 점수가 조금 더 낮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죠? 어, 여러분도 저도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한테 남은 시간은 지금 이 영상이, 어, 제가 팔월 달에 촬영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이제 뭐 거의 끝났죠. 이제 구월이라고 보면 사실은 구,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내년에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국가직을 사월에 치겠죠? 그럼 칠 개월 내에 뭔가 뒤집기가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네.
하나 정도만 틀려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 근데 그 비중이 조금 차이가 많이 나면 어떻게 뒤집을 수 있는가를 사실은 그걸 알고 싶어서 저도 이걸 촬영을 하고 여러분도 자, 저랑 시간을 써주시는 거잖아요. 네, 자, 그 방법은 자, 먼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어휘 공부할 때 어, 어떻게 공부하십니까? 저랑 함께 하시는 분들은 일단 그렇고 그 나머지 분들 또는 저 만나기 전에 어휘 어떻게 공부하셨죠? 네, 아마 반수 이상의 우리 제자님들은 선생님 저는 그냥 이렇게 어릴 때는 약간 깜질을 했고요. 조금 큰 다음부터는 뭐 이렇게 뭐 엠피 같은 거에 도움을 받기도 하고, 자, 그런데 일단 좀 두꺼운 책을 차서 사서 계속 이렇게 보면서 익혔습니다가 즉 독학이 대부분 아닐까요? 자, 그러면 음, 어, 제가 얼마 전에 본 글, 저한테 좋은 글을 남겨주신 분, 다음 카페, 제 카페에서 남겨주신 분의 글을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면, 자, 그분이 뭐라 그러셨냐면, 쌤 이러이렇게 도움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끝에 어, 쌤, 왜 어휘는 자꾸 혼자 하려는 생각들을 사람이 하는지, 자, 저도 안타까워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분이 저도 그랬거든요. 자, 그래서 사람들이 어, 동요노트 강의를 그 당사자께서 들으셨고 이렇게나 성적이 안정되고 올라가는 거를 아마 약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즉 생각 자체를 어떻게 하냐면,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떤 스토리가 들어가서 그 스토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한국사의 어떤 연도나 이런 게 외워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뒤에 있는 배경을 들으러 아, 한국사를 듣는데, 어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휘는 그냥 단순 어휘잖아. 이건 그냥 몇 개 스펠링으로 결합된 거 내가 그냥 외우고 못 외우고 나한테 달려있잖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아닌데요 라고 하셨는데 제가 너무 제 마음을 읽으셔서 정말 제가 그게 어, 드리고 싶은 말씀이었습니다. 자, 정말 잘 알고 계시군요. 네, 이래서 서로 간에 덕담을 나눴던 기억이 납니다. 맞습니다. 영어가 네, 그냥 어휘의 단순 나열이라면 그럼 사실은 어휘 강의 자체가 필요가 없죠. 그냥 사전 이렇게 읽으면 되니까. 근데 어휘 강의는 그 속에다가 네, 사연을 집어넣어요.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자, 여기에서 요 sheer 같은 경우가 아마 제일 어려운 단어 중에 얘하고 얘가 제일 어렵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sheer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어, 무슨 뜻이냐면 완전한, 진정한, 순전한, 약간 요렇게 퍼펙트의 느낌이 좀 있거든요. 이 안에. 자, 근데 얘를 계속 외워요, 외워요, 외워요는 어, 자, 사실은 안 외워지고, 자, 우리가 왜 비엠더블유라는 자동차를 보면 번호판이 이렇게 있고 그 밑에 비엠더블유를 홍보하는 글들이 한 줄로 들어가 있습니다.
현대 같은 경우에는 현대 for life가 되죠. 자, 그리고 볼보 같은 경우는 made by Sweden. 왜냐하면 볼보는 중국에 인수가 됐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는 스웨덴 기술을 그대로 네, 쓰고 있어 라는 부분 때문에 그렇게 써놓더라고요. 자, 그럼 비엠더블유 뭐겠습니까? 음, 비엠더블유는 sheer, sheer driving pleasure입니다. 자, 그럼 무슨 느낌이냐면 이 차를 타면 운전하는 즐거움이 진짜 좋습니다. 야, 진짜 짱이에요. 약간 그런 느낌을 주는 단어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 단어를 자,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지나서 여러분 비엠더블유에 그게 뭐였죠 하면 여러분이 대부분이 생각이 나지 않겠습니까? 네, 이게 이제 배경이 들어간 거예요. 네, 그죠? 그래서 아하, 그런 식으로 강의가 들어가면, 그런데 정말 많은데 그걸 다 그렇게 상황이 사회에서 이런 데서 보셨죠? 맥도날드에서 이런 걸 보셨죠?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다른 방법도 취해야 되겠죠. 자, 아무튼 그건 이제, 어, 저의 숙제이기도 한데요. 자, 그래서 강의를 통하면, 통하면 한국 사회의 배경 지식을 들은 것처럼 훨씬 외우기가 편하, 편하세요. 그렇죠? 네. 자, 저는 그래서 강의 쪽에 한 표. 자, 어휘를 혼자 하면 네, 부작용입니다. 오래 걸립니다. 보통 교재들이 어, 이제 천 페이지 뭐 부속으로 나와 있는 것까지 합하면 작은 활자체로 다 다른 단어로 천 페이지 정도까지 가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자, 그거를 한두 번 회독을 해서는 사실 티가 잘 안 나죠. 그리고 중간에 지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쨌든 시험 기간에 가장 시험 기간을 오래 잡아먹는 과목, 아우, 저도 책임 있지만 영어. 영어 내에서 가장 좌우지간 지리멸멸하게 아우, 왜 이렇게 안 끝나? 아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언제 해야지만 내가 합격권에 올라가지? 그런 파트는 어휘가 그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오래 걸립니다. 되게. 자, 이렇게 한번 해보죠. 자, 지금 동요노트의 심화편에 네, 칠천 개 정도 어휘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자, 그러면 심화편 칠천 개는 다 처음 보는 칠천 개는 아니고요. 파트가 두 개로 나뉘어서 어근 파트에 있는 애들 그리고 동의어 파트에 있는 애들이 이렇게 중복됩니다. 네. 자, 그러니까 실제는 얘보다 작겠지만 그냥 요번에 기본편도 앞에 집어넣었으니 그냥 퉁쳐서 칠천 개라고 하겠습니다. 칠천 개로 작년도, 재작년도, 그전도 다 맞춰냈으니까요. 자, 칠천 개라고 한다면 만약에 칠천 개짜리 어휘가 들어간 어휘집을 여러분이 구매를 하시면 제 책도 그렇고 다른 책도 그렇고 여러분 어떻게 보십니까? 그냥 일 장부터 보죠. 쭉 가서 어, 저는 삼십 개의 장으로 돼 있으면 삼십 장까지 자, 한 번 돌렸다, 두 번 돌렸다 이래서 반복을 해서 그냥 이렇게 단순 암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어휘집의 비밀이 있는데요.
어, 동의어 노트는 제가 책을 한 사오십 권 이상 썼는데 그 중에서 가장 시간이 오래 걸린 책 중에 하나입니다. 거의 가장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선별을 해놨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선별을 했냐면 일단 반복되게 만들었고 어근에 있는 것들이 어, 뒤에 쪽에서 반복이 되게 만들었고, 또 하나는 너무 심화된, 그러니까 어려운 어휘들만 집어넣으면 그럼 일반적인 어휘용 교재와 다를 게 없죠. 그 소위 편입용 교재들 비스꾸무리한 것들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것들, 네, 다 하나도 모르는 것들. 그럼 그거랑 똑같아서 저는 삼십 퍼센트는 쉬운 거, 그래서 한 중학교, 고등학교 정도 어휘들, 예를 들어서 어, 거대한이란 타이틀 아래 저는 빅도 있습니다. big, B I G, huge도 있어요. H U G E. 자, 근데 그거는 어휘집에서는 보기가 조금 어렵죠. 라지도 있고요. L A R G E. 자, 그런 거를 마련을 했고, 사십 퍼센트는 잘 나온 애들, 공시에서. 자, 공시 한 삼, 사십 년 기준으로 쫙 놓고 봤을 때 모든 직렬 잘 나온 애들. 자, 그리고 제가 출제를 하더라도 그게 공시가 아니라도 얘는 낼 수밖에 없어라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이. 자, 그런 애들. 이 삼십 퍼센트가 뭐냐면 시험 적격성이 없는 애들입니다. 얘네들이. 자, 그러니까 어느 어휘집을 여러분이 가져가시더라도 어휘용 어휘집은 얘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독해에 도움이 되는 어휘들이 어, 사실은 적용이 되지 않죠. 없습니다. 그게 아예 없고, 예, 요 삼십 퍼센트인데 이게 굉장히 어려워서 어, 거의 사실은 네, 본 적이 없고 나오기 진짜 어려운 그런 어휘들도 다 담고 있고, 그리고 물론 얘도 담고 있죠. 네. 자, 근데 강의는 요걸 기준으로 갑니다. 그래서 들으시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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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가만히 있어봐. 어, 이거 어디서 봤는데? 어, 아, 이거. 자, 그렇게 연계가 됐기 때문에 당장 나가서 모의고사를 풀거나 아니면 기출을 풀 때 점수 반영이 되죠. 그죠? 이걸 선별해내는 게 이게 또 저의 역할이면서 기술입니다. 얘요. 네, 삼십 퍼센트. 자, 얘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아서 정말 듣도 보지 못하는 단어들과 시험 적격성이 전혀 없어서 의미 없는 애들. 그건 여러분 강의 일 순위가 아니죠. 그거는 이 순위죠. 또는 삼 순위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아는 단어들은 당연히 강의할 필요가 없고, 요쪽 부분을 잘 선별해서 강의를 하면, 그렇다면 자, 여기 나와 있는 삼십 퍼센트는 그 다음이 사십 퍼센트 여러분이 회독을 또 반복할 테니까, 그래서 그때 이렇게 눈으로 봐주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한 세 번, 네 번, 다섯 번 넓혀가면서 사실은 이게 이렇게 눈에 잡히기는 해요. 네. 근데 메인은 여기입니다. 이게 선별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단기 합격을 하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 제자님들이 그 몇 달 만에 점수가 올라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올 거를 나올 거 플러스 예측 가능성 있는 바운더리를 쳐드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뭔가를 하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제가 조금 이따 강의를 해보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게 먹히면 그럼 여러분 칠 개월밖에 안 남았지만 또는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서 육 개월, 오 개월밖에 안 남았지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왜? 여러분 선배들께서 그렇게 하셨거든요. 네. 선배들께서 동요 노트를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저를 어휘 일타로 만들어 주신 것도 바로 그거잖아요. 선생님 되게 바운더리를 잘 치셔서 제가 쓰잘데기 없는 거 다 날려버릴 수 있고요. 그리고 자 정말 이제 점수가 그냥 탁탁탁 어휘가 토대를 마련해서 그 위에 문법도 물론 하겠죠. 독해도 하겠죠. 그래서 두루두루 영어가 어 선생님 되게 막 이렇게 시험 들어갈 때 걱정이 안 됩니다가 그래서 나온 얘기 아닌가요? 네. 자, 그러면 볼까요? 네. 자, 이렇게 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일단 제가 십구 년도하고 이천이십 년만 가져오겠습니다. 자, 십구 년 국가직. 네, 영숙어죠? 자, 지금 우리 동요에 들어가는 애들이죠? 맞추죠? 다. 적중이라는 거는 학원에서 적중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 적중했구나. 적중했다. 이게 아니에요. 네. 이게 근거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으면 이렇게 피피티나 이렇게 공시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노량진에 없죠. 이렇게 다 맞추고 들어간다는 사람이. 네. 선생님, 그러면 독해는 맞춰야 되는 게 정상인가? 아니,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거는 제가 정말 우연히 맞춘 건데 단지 뭐냐면 보는 시선이 똑같다는 건 있죠. 똑같은 시선으로 문제를 본다라는 거. 그런 면에서 자, 약간 그래도 자, 뭐 제 자신은 어쨌든 오, 되게 좋다 이런 느낌 받았고 어, 학생들은 또 한 문제 독해가 그게 바로 한 달 전이가 강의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엄청나게 편했겠죠. 이게 전두엽에 대한 얘기였는데. 네. 그렇죠. 또 다 맞췄고 그 어려운 pejorative도 맞추고. 자, 그 다음에 올해 국가직도 맞춥니다. 다 맞추죠? 다 맞춥니다. 두 군데서 맞춰요. 지금 좀 이따 강의를 들으실 동요노트에서 맞추고 제가 병행 강좌를 해서 하프 모강을 하죠. 거기서 두 군데서 양쪽 다 맞춥니다. 이쪽에서도 맞추고 이쪽에서도 맞춰요. 이렇게 교차돼 있어요. 여기서 배운 게 여기 나오고 여기서 배운 게 여기 나오고 이렇게 교차돼 있어서 자, 거기서 다 맞춥니다. 그리고 십구 년도 지방직의 독해를 맞췄는데 올해 또 맞췄습니다. 정말 출제자의 시선이 정확하게 같이 맞고 있다는, 서로 간의 매의 눈을 가지고 있다는 건 자, 사실은 됐습니다. 그죠? Touch off도, 네, alleviate도 등등도 다 맞춥니다. 그래서 빨리 합격을 하는 거예요. 네, 맞춰줘야 되거든요. 어휘를, 문법을, 그리고 가끔은 독해도 그럼 더 좋죠. 자, 그래서 빨리 합격합니다.